보기는 다은아인들의게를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귀에지 아니하며, 아니하며 오직 여원불 오만한 자들에 다리하지 네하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음, 모든, 모든 일이 다, 다 형통하리로다. 악인들아, 그렇지. 아니하며 어제, 어제 바람에 나는 여왕하도다. 그러므로, 악인들아, 심판을 던지지 못하며, 던지지 못하며 지인들의 <laughs> 귀에 터하지않나 <laughs> <다지 아니하며 웃음> 그지? 무다유다 <어떨까요? 웃음> <laughs> 뭐, 뭐 무은 무인들의 은두 길은 여학께서인정하시나